항상 말하기를, 항상 말하기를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성도들이 항상 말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그 성도들의 이 믿음이라는 것은 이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그 말이 바뀌는 것이 아니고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이 동일한 그러한 말씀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시편 70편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시면 그 하나님은 돕는 분이시고 건지시는 분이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시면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환난 가운데 있을 때에 도우시고 건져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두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 다윗의 목숨을 찾는 자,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목숨을 찾는다. 저 다른 말로 말하면 그 주를 찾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2절 말씀해 보시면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즉 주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 그들은 그러한 말에 대해서 조롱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3절 말씀해 보시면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되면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세상에 즐겁고 기쁘고 또 육신의 편안함을 추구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 성도, 그러니까 성도들의 삶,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이 사람들의 이 모습을 보면 답답하고 어리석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자가에도 그 예수를 믿는다는 것, 이것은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보게 되면 어리석게 보이는 것이죠. 이것을 바울 사도는 멸망하는 자들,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이 보기에는 그 어리석게 보이지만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다. 저 십자가의 도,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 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리석게 보인다는 것이죠.
이것을 다르게 표현한다면, 그러니까 성도들의 삶이 믿지 않는 자들이 보기에는 그 어리석다라는 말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똑똑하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 똑똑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들으려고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것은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떻게 보면 어리석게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어리석게 보이는 것은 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저 사람은 참 지혜롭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자신들이 사는 그런 방식을 너무나 잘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제대로 살지 못하는데 저 사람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보다도 더 세상적으로 지혜롭게 살아간다라고 이렇게 말을 듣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 어리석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아하 아하 저 이렇게 우습다, 말도 안 된다 라고 이렇게 비웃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의 이런 삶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해야 되냐면, 우리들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 즉 우리들은 저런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매주일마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새벽부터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벌은 돈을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 그리고 또 시간이 있을 때마다 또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때에 참 어리석게 보이는 것이죠. 왜? 세상에는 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즐겁게 놀면서 이게 지낼 수 있는 그런 많은 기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기회들을 포기하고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눈에 보이는 하나님, 또 눈에 보이면 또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살아있다고 하면서 그 일주일에 하루 쉬는 그 공휴일인 이 주일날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주님의 날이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또 그 찬양하는 것을 또 즐거움으로 느끼고 기쁨으로 느끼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 이런 모습이 이 어리석게 보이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러한 어리석은 삶이 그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들의 이 최후는 어떻습니까? 그 다윗이 기도한 것처럼 수치를 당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히스기야 왕 때에 이 앗수르 왕 이 산헤립이 그 자신의 이 충성스러운 부하인 이 랍사게를 그 히스기야 왕에게 보내면서 이 항복을 이렇게 요구하게 됩니다.
그 열왕기하 18장 그 35절 말씀해 보시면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당시 이 근동 이 지역에서 이 앗수르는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정복자로서 이 고대 이 중동 지역을 완전히 다스리고 있었던 그러한 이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앗수르가 이 이스라엘뿐만이 아니고 많은 나라를 이렇게 정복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고대 근동 그 시대에 있어서 이 나라와 나라와의 이 싸움은 그 자신이 섬기는 이 신들과의 이 싸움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상대방의 이 나라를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섬기는 신이 즉 상대방이 섬기는 그런 신들보다 더 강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면 그들이 섬기는 그 신전에 있는 모든 성물들을 가지고 와서 자신의 이 신전에 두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섬기는 신이 강하였기 때문에 그 상대방의 민족들이 섬기는 신을 이겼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신들을 그 내가 섬기는 신들의 무릎 앞에 영원히 꿀리겠다라는 그러한 상징적인 이 표현으로서 그 자신이 정복한 나라의 이 민족들이 섬기는 그 신들의 이 성물을 자신들이 섬기는 그 신전에 이렇게 놓아두게 되었던 것이죠. 이것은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전을 불태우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성물들을 가지고 가서 자신의 신전에 놓아두었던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그들이 섬기는 이 신을 그 자신들의 그 신전에 두게 되면 그 민족을 완전히 이렇게 자신들의 종으로 만들 수 있었다라는 그런 이 생각을 이렇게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그 산헤립이 보낸 랍사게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이 그 정복한 나라의 모든 신들을 이겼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의 종이 되었지 않느냐. 어떻게 이 너희들이 섬기는 여호와라는 신도 그들의 신들과 똑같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들이 섬기는 신들을 이길 신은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 많은 모든 신들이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냐? 건져내지 못했기 때문에 여호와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신들과 똑같은 그러한 이 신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의 이 손에서 그 너희를 건지지 못한다라고 경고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렇게 비웃던 이 아수르의 왕 산헤립이 어떻게 됩니까? 그 하루 저녁에 이 주의 천사에 의해서 그 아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이 이 목숨을 잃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고, 또 자기 나라로 돌아간 이 산헤립이 그 자신이 섬기는 그 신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에 가장 비참한 이런 죽음을 당하게 되었던 것이죠. 즉 자신의 신하에게 죽음을 당한 것도 비참하지만 자신의 두 아들에게 이렇게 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아들에게 이 죽음을 당한 것만큼 이 비참한 그런 죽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을 모욕한 이러한 모든 사람들은 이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다윗은 이렇게 선언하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 골리앗이 하나님을 얼마나 이렇게 무시했습니까? 그러니까 자신이 섬기는 신이 더 강하다고 하면서 너희들 중에 나를 대적할 자들이 있느냐? 너희들이 신이 섬기는 그 신이 나로부터 너희를 구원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모욕하고 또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할 때에 그 이 골리앗의 죽음은 어떠한 죽음이었습니까? 그 평범하게 볼 수 있는 시냇가에 있는 그런 평범한 돌, 그 돌이 이마에 박혀서 이런 비참한 그런 죽음을 죽었다는 것이죠. 그 용사에게 있어서 가장 명예로운 죽음은 무엇입니까? 이 전쟁터에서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용사 중에 용사라는 이 골리앗이 전쟁터에 죽게 됐는데, 이 전쟁 가운데 이 어떻게 보면 전투하는 가운데 죽은 것이 아니고 어린 소년에게, 그것도 이 칼에 죽은 것이 아니고 우리들이 평범하게 볼 수 있는 이 시냇가의 돌에 죽었다. 이것만큼 이 수치스러운 그런 죽음이 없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를 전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은 그 죄로 인해서 영원한 지옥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그러한 말을 들을 때 얼마나 조롱하고 우리를 이렇게 무시하는 그런 일들을 얼마나 볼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전도지를 들고 이렇게 전도할 때에 그 전도지를 받으면서 속으로 얼마나 비웃는지, 그리고 그 전도지를 받고 나서 한두 걸음 걸어가서 눈앞에 이 보는 앞에서 그 전도지를 땅바닥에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볼 때에 그 마음속에 우리가 전하는 말, 예수 믿고 행복하라는 것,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는 것, 예수 믿고 그리고 이 천국에서 영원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이런 말에 대해서 얼마나 이 비웃는가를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 비웃음이 얼마 있지 않아서 통곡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그것이 엄청나게 지혜로운 행동인 것처럼 이렇게 행동하고 있지만 사실은 얼마 가지 않아서 어마어마한 이런 수치로서 다가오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와 반대로 주를 찾는 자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이 4절 말씀해 보시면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를 찾는 많은 모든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항상 고백해야 될 것, 항상 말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런 말을 종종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내가 어떤 이런 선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구원해 주신다라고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야지 나의 이런 선한 행동을 보고 저 사람이 예수 믿게 될 거야. 그리고 내가 어떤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합니다. 그 억울한 이런 비난을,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그래도 우리가 꾹꾹 참지 않습니까? 아무 이유 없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삶 가운데서 우리에게 어떤 이런 억울한 일을 이렇게 당하도록 이렇게 할 경우가 있는데, 그런 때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 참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내가 어떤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에 거기에 대해서 반론을 한다든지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했을 때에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고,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일을 하지라는 그러한 이런 말을 하게 되면 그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에 이 지장이 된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꾹꾹 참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이 오히려 화병으로 이렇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각외로 이런 스트레스라든지 정신적인 그런 문제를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 혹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지장이 되지 않는가? 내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저 사람이 구원받는 데 있어서 혹시 방해받지 않는가라는 그러한 생각 때문에 해야 될 말을 하지 못하고 꾹꾹 누르고 억누름으로 인해서 이 화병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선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선한 일을 하든 선한 일을 하지 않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변화가 없다는 것이죠. 내가 어떤 착한 일을 해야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내가 어떤 착한 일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지 않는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내가 하는 일에 의해서 좌지우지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인데 이것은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자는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왜 선한 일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 앞에 이런 구원받은 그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가 선한 일을 하는 것이지, 내가 선한 행위를 함으로 인해서 저 사람이 구원받고 내가 선한 일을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저 사람이 구원받지 못한다. 이것은 내 행위에 의해서 구원의 역사가 좌지우지된다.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늘 이 성경에 보셔도 이 다윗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이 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2절 말씀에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즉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나를 무시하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해달라고, 그들의 수모를 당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러한 기도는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나를 괴롭히는 자들에게 뭐라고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영혼이 하는 일들이 다 잘되게 해주시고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기도합니까? 나를 무시하고 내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해달라고, 그들의 수모를 겪게 해달라고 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것이 진실한 이 기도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어떨 때는 이 기도하면서도 너무 외식적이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너무 외식적으로 믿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는 그것이 정당한 일이면 그 억울한 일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반론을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보면 화를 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내가 그 일에 대해서 화를 낸다고 해서 물론 참아야 되죠. 그렇지만 화를 낸다고 해서 내가 화를 내는 것 때문에 하나님 이름이 더럽혀진다, 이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내가 화를 낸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영원토록 위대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고 그 누가 뭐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되는 것이지, 내가 화낸다고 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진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절대로 더럽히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힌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대해서 수치를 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수치를 당하지 않는 분이시죠. 그런데 우리는 자꾸 그런 쪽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이 속에서 화병이 나는 것이죠. 그래 놓고 나중에 어떻게 보면 그게 폭발해야 돼요. 폭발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더 나쁜 경우로 흘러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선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나타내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지만 정당하게 우리의 이런 의견, 내세울 의견은 당연히 내세워야 되는 것이죠. 여기서 제가 꼭 말씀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고 하나님의 위대한 짐이 더럽혀진다라는 그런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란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이런 구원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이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그 화를 낼 수도 있지만 그 낼 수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인내하고 참는 것이지, 내가 어떤 그 행위로 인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사라진다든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없어진다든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이것은 교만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신앙생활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러니까 자신은 교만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데 이 교만적인 부분이 너무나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연말에 되면은 어떤 일을 이렇게 교회에서 맡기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직분을 맡기지 않습니까? 근데 자신은 그 자신이 부족하다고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하겠다 이렇게 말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교만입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일을 자신의 힘으로 한다는 것입니까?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내 힘으로 한다는 그런 의미를 이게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 나에게 맡겨준 일, 거기 아멘하고 받게 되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이 다 공급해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맡기는데 그 일을 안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일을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복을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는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것이지 내가 능력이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왜? 내 시간 내기 싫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하기 싫으니까 그 일을 안 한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것도 사실은 이게 교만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하기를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환경과 상황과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도들의 믿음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한다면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다. 비록 내 삶이 세상에서 어떻게 보면 이런 사망의 이런 어두운 길에 떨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다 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환경이 좋을 때든지 나쁠 때든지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시고 좋으신 분이시고 또 좋은 것을 주시기를 기뻐하는 분이시고 우리의 아빠가 되시고 아버지가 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